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죠? 우리 또 한 주 동안 잘 견디셨습니다. 은혜와 인내로 또 이 한 주간을 또 믿음 가운데 성실하게 살아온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항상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서 가르치는 가운데에서 회당 가운데 있는 연약한 육체가 연약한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죠. 11절을 말씀해 보시면 18해에 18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는 사람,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은 귀신 들렸을 뿐만 아니라 몸을 조금 더 펴지 못하는 그런 장애를 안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12절 말씀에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라고 이 여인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안수하시고 난 뒤에 이 여인이 곧 회복과 치유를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로 말미암아 이 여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보고 있던 이 회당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식일에 어떻게 병을 고칠 수 있느냐? 라고 예수님을 힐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문제의 지적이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됩니까? 이 안식일의 핵심, 안식일의 중심이 뭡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회당 가운데에서 온전한 예배, 온전한 제사를 드린 여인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여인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죠. 13절 말씀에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라고 새로운 번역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요, 예배를 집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회당에 있는 가장 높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죠. 가장 이 회당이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그 핵심의 인물이 오늘 본문 가운데 어떻게 등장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오히려 영광을 돌리는 그 일에 대해서 오히려 지적을 하고 힐난을 하고 또 왜 이 율법을 어기느냐라고 논쟁을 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보다도 갇혀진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든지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또 다스리고 모든 것 가운데에서 이 모든 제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제도권, 제도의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한계가 있는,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틀 안에 결코 갖출 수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거기도 충분하게 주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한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훨씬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렇죠. 여러분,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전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적인 생각이 그걸 지키기 위해 오히려 본질적인 부분에서 이 주일, 또 예배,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이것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가리는 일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 그 목적이 뭔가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여인을 회당 안에서 안식일에 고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주의 몸으로서 살아갈 때에 주의 몸으로서 섬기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 여기고 오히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육체적인 행위들, 형식들 여기에 얽매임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것을 뛰어넘는 가장 본질적인 일 가운데 우리가 항상 놓여 있기를 원하고 항상 거기에 머물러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심령과 직장 삶 가운데서 주님의 나라가 충분하게 임하게 되기를, 말씀으로 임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각자의 처소에서 주께 영광을 돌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